Act 75 묵직한 노인회장 직인. 만식은 손에 들린 묵직한 노인회장 직인 도장을 멍하니 내려다보았다. 만식 천천히 현관문을 닫는다. 철컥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린다.
영자씨, 이게 도장.
흠.
아니, 난 진짜 안 한다고 했어. 억울해.
그거 이리 줘봐요.
만식이 머뭇거리며 도장을 건넨다. 영자가 도장을 확 낚아챈다.
노인회장, 조만식. 아주 잘 어울리네, 노인회장님.
비꼬지 말고. 나 이거 내일 당장 돌려줄 거야.
돌려줄 수 있으면 돌려줘 보든가.
그날 밤 집안의 공기는 몹시 차가웠다. 영자는 지세븐 커피 대신 소주병을 꺼냈다.
됐어요. 노인회장님은 커피나 많이 타드려요. 내일부터 바쁘실 텐데.
자꾸 그럴래. 나 진짜 안 한다니까.
영자가 소주를 원샷하며.
안 하긴 뭘 안 해. 직인까지 받아놓고? 아이고, 내 팔자야. 남들은 남편이 사장님 소리 듣는데 나는 노인회장 사모님 소리 듣게 생겼네.
그게 그렇게 창피해?
창피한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. 당신이 왜 거기 껴드냐고.